오늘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기도는 무엇인가요? 기도는 무엇인가요? 우리 그래서 예배에 대한 시리즈인데 결국엔 우리가 찬양을 배웠고 그 다음엔 기도에 대한 것, 그리고 말씀에 대한 걸 함께 좀 보고 그 다음에 예배에 대한 좀 전체적인 것들을 좀 함께 보려고 해서 계속 이어서 나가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죠. 드리고 있는데 혹시 지난주에 제가 찬양의 방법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몇 가지 혹시 나눴는지 기억하나요? 오, 아홉 가지였어요. 그 중에 뭐 있었어요? 손 들고, 일어서서, 입으로, 몸으로, 그죠? 몸으로 무릎 꿇고 같은 거죠. 네. 그리고 악기로, 서서, 그쵸? 우리 지원이 이럴 때 잘해야 된다고. 이럴 때 잘해야 돼요. 또 뭐 있어요? 또 뭐 있을까요? 박수, 박수도 맞아요. 그래서 손, 손 들고 그리고 손을 박수 치는 것도 있고요. 저는 아홉 가지 뭐 기억이 다 날 수 있지만 이 정도면 여러분 해도 충분히 기억 많이 하는 겁니다. 어, 제가 준비를 했는데 자꾸 제가 준비를 하면 피피티를 제가 삭제하고 오나 봐요. 자꾸. 네, 제 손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홉 가지 제가 한 번 더 불러드리면 입, 음성이죠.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것처럼 말이고, 또 하나는 노래, 그리고 큰 소리, 소리 지르는 큰 기쁨의 함성이 될 수 있겠고, 또 하나는 손, 그리고 손을 드는 거, 그리고 악기, 무릎을 꿇는 몸으로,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이 서서랑 춤추면서 총 아홉 가지를 함께 좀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예배, 예배 행위는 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정성을 다해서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 예배에 대해서 찬양을 배웠고 오늘은 기도인데, 여러분 기도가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기도. 기도. 나는 태어날 때부터 원래 신앙이 있었다는 사람 있나요? 그죠? 한 절반 넘게 될 것 같아요. 꽤 많이. 그쵸? 한번 물어볼게요. 얘 민서에게 기도는 뭐예요? 대화. 누구랑 내 대화? 그죠? 하나님과의 대화. 이거 제 정답이 없어요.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여원이가 생각하는 기도는 뭐예요? 그게 생각 안 해봤죠? 그쵸? 그러면 뭐 이렇게 기도합시다 이러면 기도해봤지, 기도가 뭘까라고 이렇게 막 긁적적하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우리 건우는 기도가 뭐라 생각하세요? 하나님께 보내는 편지. 오, 좋아요. 오, 그쵸? 뭐 수신인가 발신이 분명히 정확한 그게 바로 기도일 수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이 기도한다고 생각해도 뭐 예배 전에도 기도하고 우리 찬양하고도 기도하는 그 시간에 여러분은 무슨 기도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진짜 기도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멍을 때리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 아마 왜 그럴까라는 생각했을 때 딱 하나라는 거예요. 기도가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것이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기도가 무엇인지를 좀 함께 보려고 하는데, 기도를 오늘 본론에 들어가면서 한 명의 인물을 오늘 좀 길게 소개를 하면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혹시 이분 누구, 누군지 아세요? 조지 뮬러?
아무도 모르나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왜 유명한지를 이제 소개를 할 텐데, 이분은요, 역사상 기도 응답을 가장 많이 받기로 소문난 사람이었어요. 물론 뭐 나중에 뭐 신학적으로 조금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그 부분보다는 이분이 기도하고 그분이 신앙을 가지게 된 계기에 대해서 좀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대략 몇 번 정도의 기도, 기도 응답을 받았을 것 같아요? 몇 번 정도 받았을까? 한번 찍어보세요. 몇 번 정도 될까요? 제, 제게 몇 번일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일부러 소개 안 했어요, 재겸이를. 네, 소개할까요? 안 해, 몇 번 정도 기도 응답을 받았을 것 같아요? 다섯 번이요. 다섯 번으로 이렇게 역사에 남기는 아마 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몇 번일 것 같아요? 우리 최예찬 몇 번일 것 같아요? 어? 삼십 번? 백 번? 에이, 백 번으로는 안 나오죠. 훨씬 많아야 되겠죠. 훨씬 많. 천 번. 오! 삼만 이천 더 위에요. 훨씬 오만 번 이상을 받았다고 나온 사람이 바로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그래서 이분의 별명이 있어요. 이분의 별명이 무엇이냐면 고아의 아버지예요. 고아의 아버지. 이런 데서 좀 함께 나눌 텐데, 이 조지 뮬러의 어린 시절을 좀 먼저 좀 보려고 합니다. 어린 시절은, 이 당시 이 조지 뮬러 어린 시절은 굉장히 문제였대요. 문제야. 어느 정도 문제였냐면, 아버지가 세무원으로 일하고 계셨는데 그 밑에서 아무래도 바쁘시다 보니까 적절한 교육을 받지도 못하고 어떻게 하냐, 아버지의 돈을 허비만 했어요. 허비만 하며 또 거짓말하고 술 먹고, 어린 나이에 술 먹고 방탕한 삶을 보내고, 심지어 열네 살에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대요. 열네 살에. 열네 살에 어머니 돌아가셨다는 건 굉장히 큰 슬픔이잖아요. 근데 이 조지 뮬러는 그 슬픔을 아무렇지 않게 하고, 아버지 같은 경우는 심지어 어머니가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에 취해서 거리를 비틀거리면서 다녔고, 뮬러는 어머니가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친구들과 함께 새벽 두 시까지 카드놀이를 하거나 집에 들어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문제였다는 것을 보여주죠. 근데 그러면서 어머니의 죽음으로 인해서 대부분 그런 게 있어요. 방탕한 삶을 살다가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돌아가시거나 그렇게 갑자기 아프시면은 갑자기 본인이 회심을 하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려는 노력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조지 뮬러는 그게 하나도 없었어요. 오히려 더 방탕한 삶, 방탕하다는 게 솔직히 무슨 말인지 알죠? 어, 정말 정말 안 좋은, 좋지 않은 문제적인 행동을 벌이는 건데, 열여섯 살, 열네 살에도 그렇게 심각했는데 열여섯 살에는 어떠한 일이 있었냐? 비싼, 값이 비싼 호텔들을 다니면서 아버지의 돈을 허비하고요. 옷까지 이제 도둑질하는 거죠. 도둑질해가지고 잡혀 들어가고, 그리고 지불할 돈이 없어서 나중에는 도망치다가 주인에게 고발당해서 이십사 일간 감옥 생활도 했어요. 이게 열여섯 살의 지금 삶이라는 거예요. 지금 열여섯 살 누가 있어? 누가 있죠? 체이. 딱 체이 그 나이 때 조지 뮬러가 그렇게 방탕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여러분? 정말 엄청나게 문제아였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아버지한테 크게 굉장히 꾸지람을 듣습니다. 꾸지람을 듣고 아버지의 신임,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는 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그의 마음은 달라졌을까요? 또 동일했을까요? 동일해졌어요. 바뀌지 않았어요. 문제라는 것이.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됐어요. 성인이 된 뮬러는 대학을 가게 되는데요. 훌륭한, 그러니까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대학을 가게 되는데 할레 대학이라는 가, 대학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할레 대학은 어떠한 것이냐? 경건주의의 운동, 그러니까 신앙, 신앙에 굉장히 깊이 들어가 있는 대학교에 조지 뮬러가 입학을 한 거예요. 사실은 이런 문제아적인 사람이 갑자기 그런 엄청나게 대학을 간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고 의문이었을 텐데 정말 이곳에서도 정말 방탕한 삶은 쭉 이어졌어요. 왜 그랬냐? 신학교를 갔고 그분이 이제 설교할 수 있는 허가, 권한도 부여받았는데 설교를 못하는 거예요. 왜 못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지분의 자서전에 분명히 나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관심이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 비참한 생활을 그만두고 싶었지만 타락한 모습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악이 그걸 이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방탕한 삶은 어떻게 됐냐? 계속해서 이어져 나갔다는 거예요. 대학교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여러 해 동안 성경을 읽기는커녕 그가 소유한 삼백 권 정도의 목록의 책에서도 성경은 찾아볼 수 없을 정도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역자, 전도사님들이, 목사님들이 성경 한 번도 안 읽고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어이없는 상황인 거죠. 아무튼 그러면서 쭉 보면서 예배 같은 경우는 참여를 했을까 안 했을까요? 조지 뮬러가. 당연히 안 했겠죠. 관심이 없는데. 그러니까 예배도 참석도 안 하고요. 복음에 대한 설교를 들어본 적도 없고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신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무지했어요. 아는 게 없어서. 근데 신기한 건요, 그런 조지 뮬러, 엄청 이십 년 넘게 방탕한 삶을 살았던 조지 뮬러에게도 은혜의 단비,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신 사건이 등장합니다. 천팔백이십오 년, 천팔백오 년생이니까 딱 이제 스무 살이 되는 그 해에 토요일 어느 날 산책을 마치고 헤어지기 전에 베타라는 친구가 와그너의 집에서 열리는 기도 모임에 참석하게 되어서 말을 했어요. 이 뮬러도 같이 참석을 한 거죠. 그 순간, 그 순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신이 지금까지 찾던 것이 이것이 아닐까라는 마음속에 이끌림으로 인해서 함께 참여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신학교에 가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데 갑자기 하나의 기도 모임이 참석하게 되면서 그의 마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찬송을 부른 후에 아프리카 선교사로 파송되는 카이저 형제가 무릎 꿇고 그 모임을 축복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거기서 조지 뮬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곁에 위대한 능력으로 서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하시는 것 같이 조지 뮬러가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뮬러가 나가면서 했던 말이 있어요. 그 기도 모임에 나가면서 했던 말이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드디어 제가 오늘 밤 당신의 것이 되었나이다. 이게 조지 뮬러의 입에서 갑자기 나온 거예요. 한 번도 일평생 하나님, 교회는 다니고 신학교도 다녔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조지 뮬러가 갑작스럽게 하나의 기도 모임에 참석하면서 큰 모임도 아닌 그냥 파송하는 그 자리에 가서 본인도 주인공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하나님을 만나고 왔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잠들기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했던 고백이 바로 이 고백이라는 거예요. 누가 시켰나요? 시킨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냥 기도 모임이 있는 거에 오라고는 했겠죠. 늘 오라고 하겠죠. 근데 간 사람은 조지 뮬러였다는 거예요. 재밌는 거는 모든 예배에 너 예배와 해서 다 오지만 이 예배에서 우리가 예배에 집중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많이 없다는 거예요. 조지 뮬러도 똑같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배를 많이 드렸음에도 한 번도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 아니었던 조지 뮬러가 이렇게 되었는데, 그러면서 이어서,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전까지의 조지 뮬러와의 인생과는 정말 딴판, 딴 사람처럼 갑자기 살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조지 뮬러가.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이 성경 말씀이 너무 흥미로운 거예요. 흥미로워가지고 이제 토요일날 매주 하는 기도 모임이 있는데 그 기도 모임까지 기다릴 수가 없게 되었고 더 말씀에 집중해서 파고 들어간 사람이 조지 뮬러였어요. 그러면서 이제는 그 전까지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고 막 술 마시고 했던 모든 것들의 방탕한 삶이 갑자기 한순간에 끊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되는 게 그 끊어짐은 하나님께서 끊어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그걸 끊는 거지, 야, 너 술 그만 마셔, 뭐 해, 뭐 해라고 자꾸 손가락질 한다고 그 사람이 그걸 받아들일까요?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의 깨달음이 있어야 내가 새로운 삶으로 바뀌는 게 그게 바로 조지 뮬러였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고 있던 조지 뮬러에게는 어떠한 사역, 그러니까 사역이라는 것은 행동, 일이라는 거죠. 어떠한 일을 했냐? 성경 연구하는 거랑 고아원에서의 사역하는 이 두 가지를 올인한 사람이 바로 조지 뮬러였어요. 그러면서 개인적인 삶의 필요를 단지 하나님 한 분께 아뢰고 여쭙고 응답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계속해서 영원히 동일하신 분임을 눈으로 직접 보여줬던 사람이 바로 조지 뮬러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조지 뮬러도 이제 죽을 때가 된 거죠. 묘, 묘비에 이렇게 어떻게 쓰였냐? 묘지에 묘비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영, 뭔지 모르죠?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딱 한 구절만 설명드리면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에게 이루어졌다. 믿는 자에게 능치, 이 믿는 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에게 이루어졌다. 조지 뮬러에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천팔백구십삼 년 삼월 십일 구십삼 세의 나이로 돌아가셨는데 그 전까지 몇만 명의 고아를 케어하셨냐? 십오만 명의 고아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줬어요. 그래서 이 묘비를 누가 세운지 알아요? 그 조지 뮬러가 돌봤던 일만 명의 고아들이 함께 이 묘비를 세운 거예요. 본인이 세운 게 아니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그렇게 세웠다는 거예요. 이러한 분이 바로 누굽니까? 바로 조지 뮬러라는 거예요. 조지 뮬러는 문제아였어요. 문제아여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모르지만 그냥 이 방탕한 삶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어갔던 사람이 누구를 만나면서 변화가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면서 변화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는 어떤 사람으로 바뀌었냐? 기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내가 그 기도 모임에 참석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함으로 그러면서 나의 삶이 바뀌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오늘 기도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두 가지를 좀 짧게 볼 텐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기도는, 한 번 더, 기도는 백지수표와 같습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가 무엇이냐고 하면은 아까 민서 뭐 건우 다 맞는 말이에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대화는 여러분 혼자 할 수 있어요? 둘이 할 수 있어요? 둘 이상 있어야 대화, 대화가 되지 않나요? 혼자 대화하지 않잖아요. 막 역할극처럼 하는 거 아니잖아요. 야, 너 밥 먹었니? 응, 나 밥 먹었어. 이러진 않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러지 않잖아요. 내가 혼자, 혼잣말을 할 수 있지만 대화라는 것은 누군가 상대가 있어야, 예, 비대면일 때는 줌이라는 무언가 영상통화라는 상대가 있어야지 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기도는 그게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저에게 대화를 해주십니까? 말을 걸어주십니까? 네. 걸어주시죠. 근데 왜 저의 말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십니까? 왜? 다 조지 뮬러와 같은 인생을 우리가 살아왔으니까요. 그러면서 기도하자고 하는 것들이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기도는 저는 또 하나 하나님과의 대화인데 이것을 조금 더 쉽게 풀면 무엇이냐? 기도는 호흡이다라는 거예요. 호흡. 여러분 숨 쉬는 거 혹시 수영 다녀봤죠? 수영? 다녀본 친구 있죠? 수영 다닐 때 뭘 많이 하죠? 이렇게 숨 참고 쑥 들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뭐 숨참기 연습 이런 것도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 숨을 얼마 정도 참을 수 있어요? 최대. 숨 얼마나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혜 얼마나 숨 참을 수 있을 것 같아? <gasps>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몇 분 참을 수 있는지 막 벌칙처럼. 한 일 분 이상 넘어가는 게 뭐 일, 이 분, 이 분까지는 버틸 수 있겠지만 그 이상 하는 게 사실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겠죠. 근데 기도는 호흡 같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지금 매일같이 지금도 여러분 숨을 쉬는 것처럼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함으로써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는 백지수표와 같다는 말씀이 무엇이냐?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성경책 한번 봅시다. 성경책 보면서 우리 말씀 볼 건데, 성경 이 앞으로는 말씀을 안 띄울 거예요. 말씀 안 띄우고 여러분 성경책을 직접 보면서 말씀을 이제 앞으로 계속 읽을 건데, 오늘 보았던 십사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내가 행하리라요. 이것은 우리는요, 하나님께 기, 올려드리는 이 기도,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하는 이 기도는 백지수표 같다는 게 무엇입니까? 백지수표가 뭐예요? 또 얼마 걷고 싶니? 말하는 게 아니라 백지수표 딱 들이대면서 너가 원하는 금액을 써. 여러분, 그 페이커, 롤을 하는 그 페이커 있잖아요. 유명한 프로게이머가 중국에서 제안이 왔을 때 어떻게 했냐? 이렇게 줬대요. 백지수표를 주면서 네가 원하는 금액을 써내라 그랬대요. 근데 페이커들 거절했대요. 그게 바로 백지수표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무엇이든지 다 적을 수 있는 게 백지수표인 것처럼 하나님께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사소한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알려, 말씀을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가려요. 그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 있냐? 여러분, 사소한 거 하나부터라는 게 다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 너무 하기 싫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 핸드폰을 든다. 뭐 대부분 그렇죠. 유튜브를 켠다. 아니면 인스타에 뭐, 뭐 본다. 뭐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안 되면 기도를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한 번도 기도를 해보지 않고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아니면 갑자기 그냥 앉아있다. 하나님, 저 공부하고 싶은데요. 아, 너무 하기 싫은데요. 이번 기말고사 백 점 받게 해주세요. 그리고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 시험을 봤어. 오십 점이 나왔어. 그럼 여러분 어떨까요, 마음이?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고 우린 착각한다는 거예요. 그런 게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뭐 해주세요, 뭐뭐 해주세요라고 하는데 이 기도는 백지수표 같다는 것의 가장 큰 것은 무엇이냐? 조건이 하나 붙는데 그 조건이 무엇이냐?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한 번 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기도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나에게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가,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지도 않는데 기도만 해서 응답받기를 원한다는 것은 굉장히 모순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아까 보았던 조지 뮬러의 고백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 드디어 제가 오늘 밤 당신의 것이 되었나이다. 이것은 누가 시켜서 한 고백이 아니라 조지 뮬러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그 고백이 저는 우리 여기 앉아있는 모든 청소년들에게, 청년들에게 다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뭐 해주세요, 뭐뭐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지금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너무 집중도 안 되고 너무나도 힘듭니다. 하나님, 지금부터 공부할 텐데 조금 피곤하지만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나갈 때 지혜와 명철함도 더해주시고 이것이 혹시나 틀리더라도 다시 복습함으로써 다시 제 것이 될 수 있는 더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그럼 해주세요 기도지만 그렇게 우리의 구체적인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한 번 더 큰 소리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들어와야 합니다. 오늘 보면 십오 장 칠 절, 아까 보았죠? 십오 장 칠 절이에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을 다 접지 마세요. 이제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네, 십오 장 칠 절, 여기서 한번 말씀을 좀 보면서 할 겁니다. 여기서 보면요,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나와 있어요. 원하는 대로, 너네들이 원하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이루어진다는 것이 있는데 그 앞에 조건이 무엇일까요? 조건. 조건이 무엇이냐? 너희가 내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먼저 속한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소속이 어디예요? 지금 무슨 학교 다니죠? 그러면은 뭐 저는 경기대요. 저는 무슨 고등학교. 이 소속이라는 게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양지고로 서원이가 다니는데 갑자기 초지고로 가가지고 저 양지고 학생인데 그러면 뭐라 그럴까요? 양지고로 가! 이러지 않을까요? 너의 소속이 어디 있냐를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 소속에 대해서 불분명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지루한 시간, 따분한 시간 기도하면 갑자기 잠이 오네, 이러고 잠자는 시간, 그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여러분 안에 거하면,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말씀을 읽어야죠. 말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복음의 가르침을 떠나는 그 순간, 중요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그 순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디서 찾냐? 다른 곳에서 찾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잘못된 것들, 이상한 것들을 찾기 시작하죠. 조지 뮬러가 고백했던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 공부를 하면서 기도 모임을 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깨닫고, 그러면서 이 성경 말씀이 너무 재밌어진 거예요. 그 바로 조지 뮬러였어요. 여러분, 기도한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동반되어야 돼요. 기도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기도 오래 하고 싶은데 기도가 오래가 안 돼요. 일 분 이상 기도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왠지 아세요? 왠지 아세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가 앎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여러분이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런 기도 제목 꼭 해야 돼요. 부모님의 건강, 여러분의 진로, 여러분 친구들, 그리고 교회, 선생님들, 사역자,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그게 있죠. 어린 적부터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 똑똑하다, 안 똑똑하다? 똑똑하다. 책을 많이 읽으면 그 뭐 어떤 책을 많이 읽냐, 만화책을 많이 읽냐, 무슨 책을 많이 뭐 이런 것들. 아무튼 뭐 결론적으로 책을 많이 읽으면 좋다는 거잖아요. 책을 많이 읽으면 좋다. 근데요, 책을 많이 읽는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냐? 바로 습관이라는 거예요. 습관.
책을 어느 목사님은요, 제가 아는 잘 목사님은 그 집에 티비가 없이 그냥 아이들이 어릴 적부터 계속 책을 읽혔대요. 읽은, 애들이 읽힌 게 아니라 그 목사님 사모님도 그냥 자연스럽게 아이들과 책을 읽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지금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어가는 이 시점에서도 집에만 가면 책을 핀다는 거예요. 영어 원서를 읽기 시작하고요. 갑자기 막 뭐 이런저런 다양한 책들을 읽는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어릴 적부터 우리가 채워진 습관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이어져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기도는 어떤 것이냐? 결국에 이 습관이 들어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매주 한 번 여기서 잠깐 삼 분 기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는 기도가 어떻게 있냐는 거죠. 그래서 기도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대화. 기도는 호흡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에 대한 우리의 노력, 정성이 담겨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좀 이따 여러분 모임할 때 여러분 해보세요. 꼭 고백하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주 동안 말씀을 얼만큼 읽고 다음 주에 오겠습니다. 해보세요. 상품 이런 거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실 상급이 있겠죠. 우리는 무언가 보상을 받으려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다음 주까지 창세기를 다 읽고 오면 제가 오만 원 드릴게요. 이러면 읽을까요? 안 읽을까요? 다 읽을 거예요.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 다 읽어오면 제가 백만 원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다 읽을까요? 안 읽을까요? 일주일 동안 일주일에 다 읽으면 제가 백만 원 드릴게요 하면 다 읽어올 거라는 거예요. 왜요? 백만 원 때문에. 하나님 때문이 아니고 백만 원 때문에요. 우리의 마음에 이제 결론을 맺으면서 우리가 생각할 마음의 문제들이 있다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뭐 때문에요? 뭐 때문에 신앙생활이 안 돼요? 뭐 때문에 성경 읽을 시간이 없어요? 뭐 때문에요? 뭐 때문에요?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요. 하루에 일 분, 이 분, 한 오 분도 투자를 못할 정도로 바쁠 정도면은 제가 오케이 이해하겠어요. 정말 쉬지 못할 정도로 바쁘면 오케이 이해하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전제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이제 다 마무리 되었어요. 조지 뮬러와 같은 인생, 새롭게 바뀐 인생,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딱 하나를 기억하면 돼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 환경이, 내 주변 환경이 바뀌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보겠습니다라고 하는데 환경부터 환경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기도부터 하면 된다는 거예요. 갑자기 맨날 십 점 맞았던 아이가 갑자기 백 점을 맞는 것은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해본 적이 없죠. 십 점 맞았던 친구가 백 점 맞은 걸 여러분 경험 안 해봤죠? 저도 경험해보지 않았는데 맨날 백 점 맞은 친구는 십 점 맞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 쉬워요. 답도 피해가면 십 점 맞을 수 있어요. 다 알기 때문에. 십 점 맞는 사람은 백 점 맞는 게 어렵지만 백 점 맞는 사람은 십 점 맞는 게 쉽다는 거예요. 왜요? 다 알기 때문에요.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요, 염려로 생각을 가득 채운 사람은요, 염려와 불면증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평강을 기대하며 말씀에 의지하며 기도하는 사람은요, 행복과 기쁨을 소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그렇게 기도하는 청소년, 기도하는 청년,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를 따라할까요? 아멘.